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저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더배스입니다. 여기 약간 익숙하시죠? 광천천이고요. 지난번에 왔던 포인트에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마을 쪽으로 올라왔고, 어저께는 대청호 갔다가 <laughs> 완전 무입질 완전 꽉 맞고, 어, 현타 와가지고 이번 주는 방송 올리지 말까 하다가 그래도 구독자님들하고 약속이니까. 어, 장갑이 너무 불편해. 말도 안 되게 불편해.
It sound right, boy.
장갑 손가락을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차에 가서 장갑 좀 가져옵시다. 아, 미치겠다. 여러분들은 꼭 낚시 장갑을 사세요. 티타늄 장갑이라서 굉장히 따뜻한 장갑이 요즘 나오거든요, 많이. 어, 십이월 달이고 날이 이렇게 따뜻한 날이 아니라서 일 점 오 미터 내외 같아요, 수심이. 아까 하던 데는 저 다리 밑이고 하수종말 처리장 앞으로 왔고요. 요 앞이 저쪽 부분이 이제 하수종말 처리장, 그 굉장히 넓은 부분이고요. 지난주에 잡았던 부분은 저쪽 부분이고 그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수로죠. 저 앞에 수초단 있잖아요. 거기가 열두 시라고 보고 열한 시, 열 시, 어, 아홉 시 반 사십 미터 이상에서 폐 그물이 있어서 보령 현재 기압이 천삼십이에요. 천삼십. 천삼십이면 굉장히 높은 고기압이고, 평균적인 기압은 천에서 천이십까지가 평균 기압이고요. 때가 그래도 활발한 먹이 활동을 하는 기압이 높을수록, 어, 부레나 장기들이 이렇게 수축되면서, 어, 바닥으로 납작 엎드려 있고, 기압이 낮으면 부레나 장기들이 팽창하면서 좀 떠 있고요. 높을 때 낮아지거나 낮을 때 높아지거나 이런 변곡점이 생겼을 때, 이럴 때 가장, 어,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한창 겨울 시즌 중이고, 그리고 기압도 약간 안정적이라면 가벼운 채비 미드 스트롤링이나 wacky, 내꼬 이런 채비에 그래도 좀 반응을 할 텐데 아직은 적응하는 시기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드네요. 내리고 오래 보여준 채비로 갑시다.
안녕하세요, 원더배스입니다. 오늘 광천천으로 왔고요. 아, 십이월 사일날 광천천 왔다가 그날 오후에 부모님 사고가 있어가지고 부모님이 병원에 입원하셨거든요. 그 정확히 십오 일 만에 나왔네요. 그때 광천천 왔다가 제대로 마무리를 못해서 상류로 좀 올라왔어요. 광천 김 공장이 있는 곳이죠. 여기 붕어하시는 분도 좀 계시는데 조용조용히 내려가서 붕어가 있는 곳에 배스도 있으니까요. 낚시 안 울었어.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음, 오늘은 어떻게든 반응 봐야 되는데 뱃속으로 못 꽤 돼가지고 시즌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호킹처럼 현란한 그거보다는 dragging, dragging 스타일. 음, 개기는 있는데, 어, 왔다. 아, 살짝 끌었어. 아, 끌다 말았어. 있다, 있다, 있다. 다시 meathead, 그래도 입질이 있었던 meathead로 가야죠. 이, 이 라인을 오르락내리락 해서 한두 마리 잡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셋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셋이네. 나와라. 수심은 없는데 물밑이 보이질 않아. 많이 빠졌구나. 수심이 없는 데도 있네요, 애들이.
나이스. 입질이 굉장히 톡톡거렸어. 자, 광천천 나이스 삼자. 아, 안돼. 수심 많이 없어 보이는데, 아, 상황이 지금 좋지 않아요. 위에 다 얼었네. 이쪽은. 다시 한번 글로 가야 될 것 같아. 물도 많이 빠지고, 아, 위에 올라갔다가 얼어가지고 결국 어, 아까 했던 대로 다시 왔어요. 계속 할 거예요, 여기서. 저녁에 여기서 나오나 보다. 어? 아, 얼었다, 얼었다. 아, 땡겼 땡겼어. 어쨌든 십오 일 만에 출조이긴 한데, 어, 뭐 상황이 안 좋긴 하지만 한 마리는 너무 아쉬운 결과죠. 또 어딜 가나 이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어서 또 집안에 일도 있고 언제 또 출조를 할지 모르겠어요. 당진이나 이런 서해안 쪽에 삽교나 이런 데 가고 싶은데 그쪽에 평택도 그렇고 조금 에이아이 때문에 조류 독감 때문에 가지 말라고 하니까 음, 내륙 쪽으로 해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아, 벌써! 아, 아, 어제부터 할 수 있었는데 쭉 흘렀는데, 아씨, 미치겠다. 다시 한번. 진짜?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버저비터. Nice, nice, nice.
와, 아, 아, 맞아, 텅 했는데, 아, 아, 이제 갈 수 있게 됐다. 아, 나이스. 사이즈 괜찮네. 와, 텅 했는데 그걸 바로 받았어. 아무튼 또 놓칠 뻔했네. 와, 사이즈 괜찮네. 겨울, 어, 야습, 야습은 아니지만 괜찮네요. 재밌네. 랜딩 과정이 담기지 않아가지고. 와, 네, 진짜. 또, 또 욕심 생기네. 세 마리 치고 싶네. 애들이 밤에 힘이 좋네. 어? 마지막 나와라. 세상 가게. 잡았다. Nice, nice, nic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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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헤드라이트 고장나가지고. 나이스. 아, 나오나 지금 정말 힘들게 잡았어. 아, 이번에도 좀 세게 바이트를 하긴 했는데, 어우, 슬쩍 걸렸어. 나이스. 광천천. 아, 라이터 고장나가지고, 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빼야 되냐? 어? 한 번만 더. 입질한 놈이 그놈뿐만 아니라, 아니라서 한 번만 더. 또 릴링 안 된다. 드래깅. 갑자기 본 게 아닌가? 계속 따라왔나? 릴링. 나이스! 아, 빠졌다.
아, 빠졌다, 빠졌다. 아.
아이씨, 몸이 쭉 찢어졌네. 뭐지 이거? 뭘까요? 유리는, 유리는 뭐 분리수거가 안 돼, 깨지니까 유물컵, 오래된, 진짜 오래된, 오래된 쓰레기. 다음에 더 치워서 버려야 되겠네.